저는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녀야 했고, 도리어 교회를 다니지 않으면 핍박을 받는 가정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런데 성장하면서 부모님의 신앙도 좋지만 내 스스로 신앙이 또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 말씀대로 교회 가는 것도 좋지만 그러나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내 스스로 하나님은 살아계시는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제 스스로 그런 열정을 가지고 공부한 것은 아니고요. 자의반 타의반에 의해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다가 결국 또 신학교를 가게 되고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앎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아마 제가 여러 번 설교를 통해서 또 저의 가르침이나 간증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많이 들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주일을 저희가 지내고 나서 다시 한번 이제 성령 강림주일을 향해서 나아갈 때에 다시 한번 하나님은 누구신지, 도대체 눈에 보이는 것도 믿기가 어려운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믿고 신뢰를 하고 또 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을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부모님이 존재하신다라는 것은 알아요. 그러나 아이가 성장하면서 내 부모님이 존재하신다 하고는 충분하진 않습니다. 혹시 신앙생활 하시면서 나의 아버지 어머니에 대한 존재만 아시고 하나님은 살아계심은 아시, 아는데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모르신다면 어, 제가 늘 저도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저라고 해서 늘 뭐 성령 충만하고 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돌려드리고 그런 것은 아닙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저 또한 실수하고 넘어지지만 그러나 나를 붙잡고 있는 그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알고 있는 지식입니다. 그분 때문에 내가 행복하고 그분 때문에 감사하고 그분 때문에 소망이 있다는 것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러므로 창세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린아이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다른 성경이 없는 하나님의 심판도 등장하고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을 제일 먼저 아이가 부모님의 존재를 통해 배워야 될 것이 뭡니까? 우리 부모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요즘 아이들은 담대해서 부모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데 두려워해야 합니다. 어려서부터 배워야 되는 것이 두려움입니다. 어머니, 아버지의 말 한마디에 아이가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즘에는 열 번을 얘기해도 안 들어요. 친구가 아닙니다. 물론 친구가 될 수 있지만 부모님이라는 존재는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존경을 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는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도 행동도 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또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출애굽기에서는 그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인지 우리에게 소개를 해 주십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아빠 엄마 이름을 아는 아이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장하면서 아빠의 이름, 엄마의 이름도 알고 그 이름의 의미도 알듯이 출애굽기가 돼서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한글은요, 늘 애매모호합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해가 되십니까? 어렵습니다. 영어로는 I am who I am. 나는 나다 라는 거예요. I am who I am. 이것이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도 금지를 했기 때문에 그 단어에다가 모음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I am who I am이 Y H W H입니다. 발음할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후기 때 유대인들이 그래도 하나님의 이름은 불러야 되니까 아도나이에 따온 모음을 집어넣어서 와이 에이치 더블유 에이치에다가 A와 E를 집어넣어서 야훼가 되고 그것이 여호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나는 나다. 그런데 신약 성경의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나는 이런 분이다라고 소개를 하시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에 키가 요한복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로 나는 뭐다? 생명의 떡이다. 우리 한번 보여주실까요, 집사님? 나는 생명의 떡이다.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요한복음은 일곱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이 일곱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배우셔도 여러분 충분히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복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복된 삶을 놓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몰라서 그렇다는 거죠. 그러므로 나는 생명의 떡이다. 제가 이 주 뒤에 나는 생명의 떡이다에 대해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에 대해서 한 주 한 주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하나님에 대하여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우리 하나님을 잘 배우시는 이번 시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여러분, 음식은 몇 가지 종류가 있는지 아십니까? 나는 음식은 한 가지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 사시는 분들은 아직도 어린아이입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음식은 몇 가지나 되나요? 목사님, 오늘 반찬 세 가지를 먹고 왔는데 지금 그 얘기가 아닙니다. <laughs> 제가 이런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잘 모르시죠? <laughs> 네. 아, 떡은 몸을 위한 떡이 있고 또 무엇을 위한 떡이 있습니까? 영혼을 위한 떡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두 가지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한 가지만 먹으면 만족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떡은 우리를 영생케 하는 떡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여러분들 눈을 뜨고 계십니까? 어둠에 계시는 것은 아닌가요? 하늘이 보이세요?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그 다음 보여주실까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나는 참 포도나무다. 출애굽기 삼 장에 I am who I am의 대답이 요한복음에 들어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 일곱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너의 아버지다, I am your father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고백이 단순히 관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통해 내가 얼마나 복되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행복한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 근거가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거는 이제 다음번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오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대해서 잠깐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창세기는 어린아이, 갓난아기에 해당되는 단계입니다. 창세기를 통해 우리가 모든 것을 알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창세기는 시작입니다. 어린아이가 마치 태어나듯이, 태동하듯이 어린 단계. 출애굽기는 소년기입니다. 아동입니다. 국민학교, 초등학교 다닐 때쯤 되면은 아버지 어머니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아버지 어머니 성함이 뭐니 그러면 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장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자기 중심적이었습니다. 엄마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줍니다. 유치원 선생은 은혜가 많습니다. 사랑이 많습니다. 그런데 유치원을 졸업하고 초등학교에 들어가는 순간 무엇이 기다립니까? 훈련이 기다립니다. 여기는 내 중심으로 살면 안 됩니다. 학교에서는 선생님 중심으로 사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학생은, 그 어린아이는 제대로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 생활은 유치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가 없다 하여 늘 편하게 다니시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나는 하나님 앞에 아직도 유치원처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그런 신앙인인지, 아니면 하나님 중심, 내가 훈련을 잘 받고 있는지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내가 오고 싶으면 오고 가고 싶으면 <laughs> 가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학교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출애굽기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초등학교에 입문한 그들을 향하여 유월절이 무엇이며 그리고 예배가 무엇이며 절기가 무엇이며 십계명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배워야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이 배워야 합니다. 신학교 나왔다 해가지고 저는 다 배운 것이 아니에요. 저도 끊임없이 배워야 합니다. 출애굽기 아동, 아동 시기를 지나가면서 레위기 예배를 배우셔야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의미를 아는 사람들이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어떻게 보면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일이 되었으니 교회를 가자, 주일이 되었으니 예배를 드리자, 그 정도가 아니라 예배는 우리의 모든 삶의 핵심이 되어야 합니다. 예배를 실패하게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과의 관계도 우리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예배의 중요성은 제가 수없이 말씀을 드린 것으로 기억합니다. 하나님 앞에 동물을 드릴 때에 예배는 드림이잖아요. 예, 드림이잖아요. 그런데 교회 가면 무조건 드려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비로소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출애굽기죠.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드리는 예물입니다. 그러므로 예물은, 예배와 예물은 사랑의 표현이지 의무나 어떤 사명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절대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레위기를 보게 되면 하나님 앞에 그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며 그 예배 또한 나의 방법, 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예배를 실패하게 되면 레위기 다음 민수기입니다. 민수기. 민수기는 청소년 시기인데요. 예배를 실패하게 되면 민수기에서 무엇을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죠. 민수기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방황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방황은 이 청소년 시기에 가장 뜨겁게 오르는 뜨거운 감자입니다. 그런데 청소년기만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어려서부터 잘 배우지 못하면 우리는 한평생 방황하는 신앙인들이 되다가 삶을 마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신앙인이지만 방황하는 분 계십니까? 아직도 삶에 있어서 방황하는 분들 계십니까? 좀 철학적인 표현을 써볼까요? 왜 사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행복하십니까? 여기에 정확한 답을 못하신다면 방황하고 계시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방황하게 되고요. 예배를 모르면 방황하게 됩니다. 목사님, 저는 죽을 때까지 충분히 쓸만한 돈 있고 건강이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돈과 건강으로 우리 인생을 해결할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는 착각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에 실패할 때 결국 민수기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들었고 배웠지만 그러나 그들은 결국 실패하고 그 테스트가 결국 민수기의 십삼 장에 가나안 정탐을 통해 믿음의 실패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가나안 정탐을 할 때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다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유일하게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는 다 실패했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이번 기회에 우리의 예배를 살펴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것은 출애굽기부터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또 하나님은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 예배가 왜 중요한지, 신앙생활이 왜 중요한지, 저도 어렸을 때 이민교회를 다녔습니다만 이민교회는 대부분 한국분들 만나시고 밥 먹으러 오시거든요. 제가 팔십삼 년도에 이민 갔을 때 한인들이 아르헨틴 전체에 한 오천 명 정도 있었는데 교회 가야 한국 사람 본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 와서 한국 분들 얼굴 보고 밥도 드시고 또 여담도 나누시고 그게 교회였습니다. 뭐 그것을 하는 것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본질이 되면 안 되고요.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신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알고 배울 때에 그 아버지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과 우리를 향한 그 엄청난 복을 다 누리실 수 있는 그 복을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배를 레위기를 통해 예배를 점검하시기를 바라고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방황하며 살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대로 사시며 믿음대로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돼요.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일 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방황의 끝은 죽음이요, 방황의 열매는 좌절이요 절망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라고요. 히브리서 삼 장 칠 절 십사 절. <clears throat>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고 증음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그러므로 방황의 삶을 해결하는 것이 뭔지 아세요? 그것은 예배입니다. 여러분, 주일날 한 시간 예배를 제대로 드리잖아요.
여러분 삶에 엄청난 일들이 일어납니다. 예배는 우리의 구원을 확신하게 해주고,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예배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을 받는 길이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유대인들 잘 아시죠? 오천 년 동안 지금도 유대인들은요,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난 민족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오천 년 동안 버틸 수 있었던 이유가 뭐다? 예배입니다. 예배. 아르헨티나에도 유대인들이 백만이 살거든요. 금요일 첫 별이 뜨는 순간 온 식구가 손을 잡고 회당을 향해서 춤을 추며 노래하며 갑니다. 토요일 날 안식일 문 다 닫습니다. 우리 한국 가게만 토요일 다 문 엽니다. 유대인 가게는 문을 다 닫습니다. 그 내가 옆 가게에 가서 너희들 토요일 날 장사가 제일 잘 되는데 왜 문을 닫느냐 하니까 토요일 날 하루 백만 불을 벌어도 문을 안 열 거래요. 제가 참 부끄러웠습니다. 저 같으면 하나님 하루만 봐주세요 하고 하루 열 것 같은데, 이분들은요, 예배에 목숨을 거는 민족입니다. 왜냐? 우리의 민족, 내 인생을 지켜보는, 지켜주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 마지막으로 신명기는 성숙한 자, 장성한 자가 이르는 단계입니다. 이 신명기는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명기까지 다 오시기를 바랍니다. 가나안을 바라보고 모세가 그렇게 들어가고 싶었잖아요. 그래서요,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였기 때문에 광야에서 죽는 것을 하나님 허락지 아니하셨어요. 그래서 모세의 죽음이 무덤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셨어요. 왜? 율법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호수아, 예수라는 이름을 지닌 여호수아만이 들어갈 수가 있지, 율법의 상징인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어요. 하나님의 섭리예요. 아무리 들어가고 싶다고 쫄라도 할 수 없어요. 그러나 광야에서 죽게 하기는 못하시기 때문에 모세는 시체가 없어요. 신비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명기까지 성장하시는 성숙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육 장 일 절 이 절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틀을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언제까지 늘 초보만 가지고 있을 거냐? 이제는 어린아이를 버리고 이제는 성숙하여 하나님 앞에 성숙한 단계로 나아가라라는 귀한 말씀. 이제 봄이 오고 좀 있으면 여름이 오고 참 아름다운 계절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아름다운 계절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신명기까지 이르는 성숙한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아는 기쁨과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마지막 찬양할까요? 일 절 삼 절 합니다.